네, 이남국입니다. 계속해서 skin weight 작업을 해보죠. 자, mesh를 선택하시고요. Edit, skin에 가서 Edit Smooth Skin, Paint Skin Weight Tool 옵션을 눌러봤습니다. 자, 디폴트는 이렇게 ramp color를 쓰는 게 아니고요. 네, 요게 지금 디폴트입니다. 근데 저는 칼라를 넣고 좀 진행을 해보죠. 리셋 놓고 진행을 하죠. 리셋하고 다시 칼라 놓고 진행을 합니다. 자, B를 누르고요. 영어의 B를 누르고 이렇게 페인트할 영역을 좀 키우거나 줄이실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이 파란색은 영향이 최소화된 겁니다. 자, 잠깐 undo 할게요. 최소화된 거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은 아예 영향력이 없는 거고요. 자, 지금 여기에 지금 관절에 weight가 미치는 영향들이 이렇게 표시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쪽 윈도우에서 어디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Use Ramp를 끄면 이런 식으로 흰색과 검은색으로 표시가 되겠죠. 이렇게 키고 진행을 좀 해보죠. 자, 그래서 각각의 조인트에 미치는 영향들은 이렇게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검은색은 영향이 없는 거고요. 파란색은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거고요. 갈수록 붉은색으로 갈수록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자, 여기부터 좀 진행을 해보죠. 자, main joint부터 진행을 해볼 텐데요. 지금 미치고 있는 영향력은요. 지금 이 조인트가 여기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머슬을 이쪽에 머슬을 좀 넣을 텐데요. 그 전까지는 여기까지는 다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되죠. 자, 그래서 value는 자, add로 돼야 되고요. value는 1입니다. 그 다음에 페인트를 한번 해보죠. 자, B를 누르고 왼쪽 마우스를 이렇게 좀 조절을 해서요. 이쪽에 영향을 미치는 것부터 좀 페인트를 해보죠. 자, 여기서부터는 완전하게 100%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되고요. 이 영역까지는. 그 다음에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자, 여기까지 좀 영향을 미치게 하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여기는 이쪽은 이쪽 뼈대에 좀 미치게, 이쪽 뼈대에 미치게 영향을 놔두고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좀 페인트 해서 들어가죠. 페인트해서 영향을 좀 미칠 수 있게.
자, 아마 이 정도까지는 영향 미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B를 놓고 좀 키워서 이제 페인트 칠을 하죠. 이럴 때는 이 지금 falloff가 되어 있는데 falloff 없이 그냥 바로 하시는 것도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지우고요. 자, 반대쪽도 mirror를 할 텐데요. 그냥 전체적인 느낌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좀 페인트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smooth로 이렇게 좀 위치를 좀 재페인트 좀 해주시고요. Smooth tool로 다시 add 해서 조금 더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좀 영향을 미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Shift를 누르시면 이렇게 여기서 굳이 smooth 패턴을 안 누르시고 바로 smooth를 하실 수 있죠. 네, 이 부분까지는 이 메인의 영향을 좀 미치게 좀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페인트를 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한 번 더 페인트를 하긴 하겠지만요. 이 정도로 weight의 smooth를 좀 잡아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부터 시작을 해보죠. 또, 자, 밑에 아래쪽에 혹은 Select Influence 하셔서 오른쪽 마우스로 Select Influence 하셔서 하셔도 되죠. 자, 여기는 지금 이쪽 친구들은 영향을 전혀 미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place 누르고요. 다 replace 눌렀지만 칠을 하면 100% 영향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value 값을 제로로 놔야 되겠죠. Paint value 0. 네, 그래서 다 페인트 칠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falloff를 놓고 페인트 칠하시면 예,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영향력이 어느 정도 남게 되고요. 이 센터를 잘 칠하셔야지 여러 번 미세하게 칠 나가셔야지 weight 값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하지만 falloff를 없애시고 칠하시면 조금 더 쉽게 쉽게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다 정리를 하고요. 네. 여기는 여기도 있으면 안 되고요. 자, smooth를 좀 칠해 보기죠. 자, falloff 이럴 땐 falloff를 좀 넣고요. Smooth로 좀 영역을 좀 확대를 해서 여기만 딱딱하게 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네, weight를 좀 확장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 아래쪽 무릎 전까지는요 영향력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replace value 0 놓고 아래쪽을 발라나가겠습니다. 자, falloff 다시 만들어주고요.
자, 특히나 이쪽 부분에서 weight가 좀 적어있죠. 네, 이 부분은 자, smooth로 자, 근데 조금 더 페인트가 조금 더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add 놓고요. Spoiled로 찍어서 색깔을, 그러니까 weight의 양을 비슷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도 좀 더 발라주죠. 왜냐면 제가 실수로 weight를 없앴습니다. 네, 발라주고요. 여기까지만 발라주고 여전히 조금 더 없애야겠네요. Value 0 놓고, 예, 드러냅니다. Replace value 0 정도까지만 없애보고요. 네. Shift로 smooth를 좀 넣고요. 네. 됐습니다. 이 정도로 해서 이쪽도 좀 발라줘야겠습니다. 이쪽은 전부 다 weight가 좀 높아야겠네요. 자, add value 1 놓고 B 눌러서 스케일 좀 키워서 좀 발라보겠습니다. 네, 이쪽도 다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는 value가 높아야겠습니다. 네. 여전히 Shift로 좀 smooth를 좀 만들어주고요. 부드럽게. 네, 자, Q 눌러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죠. 네, 이쪽 부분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여기도 많이 왜곡은 안 되고요. 근데 손을 좀 보긴 해야겠네요. 자, 다음에 이 부분이 지금 기형적으로 변형이 되고 있네요. 자, 이 부분은 또 찾아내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이제는요, 약간 형태를 바꿔놓고, 이렇게 바꿔놓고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를 찾아서 페인트를 하겠습니다. 다시 Y tool로 지난번 했던 tool을 반복합니다. 예, Y가 shortcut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자, 보죠. 요 아래쪽에 knee joint를 좀 칠할 텐데요. Knee joint의 영향이 여기 지금 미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왜곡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replace value 0로요. Fall off 없이 자, 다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value는 여전히 커야 되고요. Add value 1 해서 디테일하게 좀 발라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좀 발라야겠네요. 그 다음에 smooth로 좀 정리를 해주고요. 이쪽도 좀 smooth 좀 만들어주겠고요. 자, 여기 부분은 영향을 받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replace value 0로 fall off 없이 좀 정리를 해주죠. 자, 다시 smooth로 좀 더 완성도를 높여주고요. 네, 이 정도 놓고 한번 보죠. 테스트 해보죠. 네, 이 부분은 여전히 좀 문제가 있네요. 조금만 움직여 놓고요. 다 Y 놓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자, 이쪽은 smooth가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Undo, add, 우선 smooth를요, Shift를 놓고 smooth를 좀 적용을 시켜보죠. Smooth를 계속 좀 적용을 시켜보고요.
이쪽도 smooth로 계속해서 좀 적용을 시키고요. 이 부분은 살짝 좀 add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됐고요. 이쪽 반대쪽도 한번 잡아보죠. 자, 다시 Y 놓고 이쪽에 영향력을, 네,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됐었는데요. 이쪽은 replace 해서 우선 영향을 다 없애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있어야겠지만, 네. 자, smooth 좀 잘라주고요. 네. 다시 한번 움직여보죠. 네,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쪽이 여전히 좀 문제네요. 자, Y 놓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자, Select Influence 이쪽 아래쪽에 무릎에 더 영향이 있어야겠네요. Add 넣고 value 1 놓고요. 이렇게 해서 형태가 볼륨이 어느 정도 유지되게 좀 만들어주죠. 다음에 다시 Shift 놓고 우선 smooth 좀 해주겠습니다. 자, 이건 왔다 갔다 양쪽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이쪽에서 또 weight를 종종 조정하고요. 그래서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weight가 서로 적당하게 섞일 수 있도록 왔다 갔다 좀 해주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위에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 부분에 좀 각이 많이 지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영향력을 조금 더 주겠습니다. Add 해서 add 양은 좀 조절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방향으로 해야겠네요. 자, 이 부분에 네, 이 정도로 좀 add 양을 늘리고요. 여전히 Shift 눌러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 보죠. 자, 다시 한번 살짝 내려서 영향이 좀 보이게, 요 정도만 보이게 좀 해보고요. 다시 페인트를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smooth와 add를 좀 한번 번갈아 가면서 하고요. Add는 여전히 여기는 좀 더 해야겠네요. 여전히 자, Shift 놓고 smooth로 좀 더 볼륨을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우리가 여기서 정확하게 원하는 형태의 weight는 잡기가 쉽지가 않고요. 여전히 머슬 시스템 좀 활용을 해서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는 사용 가능한 weight이 될 것 같네요. 자, 이쪽도 Shift 누르고요. Add를 살짝만 더 주겠습니다. 이 정도만 add 주고요. 여전히 Shift로 좀 부드럽게 좀 발라보죠. 자, 아래쪽까지는 영향이 미치면 안 될 것 같고요. 이쪽 부분만 좀 Shift로. 자, 다시 좀 살짝 내려서 Y, Shift. 네, 요 정도까지만 진행을 해보죠. 자, 가장 어려운 부분 진행됐고요. 다음 비디오에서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